안녕하세요. 주아이브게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근데 뭘 준비를 안 했어요. 오늘 저 뭐 헤어스타일 잘라봤죠. 맨날 이렇게 좀 길었잖아요. 앞머리 없었고 이렇게 없었잖아요. 바로 없었죠. 근데 오늘 앞머리 생겼어요. 좀 앞머리 생길 뭐 할까요? 좀 머리를 많이 짧죠. 쭉. 근데 미용실 봤죠? 근데 오늘 제가 저 뭘 준비할 별로 없어요. 제가 이걸 많이 올려요. 돼요. 아, 이거 아니고 이거, 이거, 이거 이거랑 이거 저 방이에요. 또 이거 이거 많이 사주세요. 이거랑 이거 이것도 이거 샀어요. 이거 어. 잠깐만 좀 줘야 돼요.
나 나을 거예요.
안 될 것 같아요.
그때 다시 만나요. 저 곧 수술 받아요. 꼭 나을게요.
안 펴줄 거예요.